안녕하세요. 레이나 맘입니다. 우리 주위에는 부정적인 말을 나에게 해주는 사람들이 많이 있죠. 여러분 주위에는 어떻습니까? 내가 조언을 구했을 때 옆에 있는 사람이 그 똑똑함을 가장한 부정적인 말을 하는 사람들이 꼭 있습니다. 그것을 해서는 뭐해? 뭐하러 해? 그거를 한들 무슨 소용이 있겠어? 이렇게 예리하게 똑똑함을 가장한 부정적인 언어를 하는 사람들이 있는데요. 그 말을 듣고 우리는 또 곧 주저앉고 맙니다. 저도 그랬던 적이 있습니다. 공부는 또 해서 뭐해? 그 일을 하면 너한테 무슨 이득이 있는데? 이렇게 정말 사실적으로 똑똑한 얘기로, 부정적인 얘기로 저를 짓누르는, 좌절시키는 말을 하는 사람들이 주위에 있습니다. 여러분은 또 그 가족들에게, 주위 사람들한테 어떤 언어를 쓰시는 분인지 여러분도 생각해 보셨습니까? 우리 아이가 앞길을, 우리 아이가 진로를 걱정해서 상담을 해올 때, 또 수능의 점수 가지고 얘기를 할 때 우리는 항상 너무 먼 미래만을 바라봅니다. 또 너무 물질적으로, 성공적으로 성공지향적인 얘기만을 해줍니다. 그 아이의 만족이나 내 삶의 만족은 관심이 별로 없죠. 또 우리도 마치 사회적으로 성공하는 것과 또 돈을 많이 버는 것만이 나의 목표가 돼 있는 듯 그렇게 뛰어가고 그렇게 살아갑니다. 우리 아이가 100점을 받았어요. 엄마, 나 100점 받았어요. 정말? 여기까지 기뻐해 주는 게 우리의 의무인데 우리는 100점이 다가 아니야. 그렇게 얘기를 하죠. 한 반에 100점 받은 애가 몇 명 있어? 이렇게 또 얘기를 하고, 또 지금 네가 공부를 잘한다고 중학교 때도 공부를 잘할 수 있는 건 아니야. 또 중학교가 돼서도 중학교 성적이 고등학교 성적은 아니다. 또 대학을 좋은 데를 가도 대학이 전부가 아니야. <laughs> 계속 이렇게 부정적인 언어로 지금이 다가 아니야. 그게 다가 아니야.
그렇게 부정적인 언어로 얘기를 하는 습관들이 우리 주위에는 너무 많아요. 물론 허황된 꿈을 계속 주는 거, 그것 또한 희망 고문처럼 별 도움이 되지 않겠지만 우리가 원하는 거는, 우리가 상대방한테 원하는 거는, 우리가 친구한테 원하는 거, 우리가 가족한테 원하는 거는 대단한 컨설팅을 원하는 것이 아닙니다. 또 그런 말을 듣고 자란다든가 또 그런 말을 계속 들으면 인생을 계속 그렇게 허덕이면서 갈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. 정말 그렇게 성공하고 사회적으로 성공하고 돈을 많이 버는 게 정말 행복의 다가 아니라는 거 우리는 알잖아요. 그렇죠? 그런데 그 주위의 말들로부터 자꾸만 지쳐하고 자극을 받고 우리도 넘어질 때가 있습니다. 우리 또한 우리 가족에게, 우리 친구에게, 누군가에게 그런 말을 하는 사람은 아닌가 한번 다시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. 나는 이중적인 건 아니니까 정말 솔직하게, 나는 정말 솔직해. 솔직하기 때문에 너한테 이런 얘기를 해주는 거야 하는데 그 솔직함 속에 너무나 부정적인 말들이 많이 있다는 거 여러분 생각해 보시고요. 우리가 조금 더 우리 생활에 만족하는, 우리가 정말로 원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, 또 우리 자리에서 만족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도록 조금 더 언어를 바꿔서 긍정의 언어, 축복해주는 언어로 바꿔야 될 것 같습니다. 저 또한 저희 딸에게 또 주위 사람들에게 부정의 말보다는 긍정의 말로 오늘 대화를 시작해 보려고 합니다. 네, 감사합니다. 레이나맘이었습니다.